계속해서 출시하는 신규 시즌들. 내가 쓰던 선수는 신규 시즌이 출시하고 얼마나 느려졌을까? 비교를 위해 십 개월 전 미리 달리기 영상을 녹화했다. 선수는 빠르기로 유명한 음바페, 시즌은 잼스 오카로 준비했다. 중앙선에서 페널티박스까지 달리기를 우선 측정한다. 몰랐는데 시점의 거리가 좀 다르다. 시점 차이는 있지만 중앙선 넘는 타이밍은 같다. 신체 부위가 다르지만 거의 비슷하게 선을 넘었고 공은 작년이 더 앞서 있다. 다시 진행해보겠다. 비슷한 자세 같은 공 위치로 출발했다. 시작 시 일에서 이 프레임 오차를 감안해도 작년이 더 빠르다. 이번엔 인게임에서 측정을 위해 리그 경기를 진행했다. 중앙선에서 우리 팀 페널티박스까지 달리기를 측정했다. 선수 동그라미를 기준으로 측정했다. 작년 거가 아주 살짝 뒤처져 있다. 확대를 안 해봐도 알 정도로 작년이 느리다. 아무래도 신체 부위가 선을 넘을 때를 봐야 할 것 같다. 머리, 무릎이 선에 닿아 있는 지점을 측정했다. 작년이 살짝 앞서 있는데 프레임 조정 한 개로 그냥 진행했다. 왜인지 모르겠지만 현재가 더 빠르다. 번외로 친선 경기에서 측정해봤다. 친선 경기랑 비교하니 아예 다른 결과가 나왔다. 작년 리그 경기 인게임이 훨씬 빠르다. 세 개 다 비교해보겠다.
즐라탄은 구독과 좋아요를 원하지 않는다. 구독과 좋아요가 즐라탄을 원하는 것이다.